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금 전까지 실비스 armwrestling 케이블 타워의 그 라이트 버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그럼 지금 보여드릴 거는 바로 헤비듀티 버전입니다. 기본적인 컨셉은 동일합니다. 가운데에 레일이 하나 있고, 이 레일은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기 뒤쪽으로 보시면은 weight block이 있어요. 조금 전에 보신 라이트 버전 같은 경우에는 원판을 직접 장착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제품이었던 반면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weight block을 단계별로 꼽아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는 건데, weight block 같은 경우에는 움직식과 고정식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움직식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헬스클럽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도르래 원리가 적용돼 있어가지고 무게가 반감되는, 하지만 더욱더 디테일한 무게 조절이 가능한 그런 버전이 되겠고, 고정식 같은 경우에는 직렬형, 그러니까 실제 중량이 몸에, 손에 직접적으로 그 부하 그대로 전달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헤비듀티 버전과 라이트 버전의 또 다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 위에 보시면은요, 아까 라이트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 이런 철봉이 없었죠. 대신에 lat pulldown을 할 수 있는 케이블 라인이 하나가 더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가정에서도 lat pulldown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어 있던 반면에, 지금 이 헤비듀티 버전 같은 경우에는 헬스클럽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여기에 이렇게 튼튼한 철봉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철봉 같은 경우에도 기존 진영의 모델과는 조금 저희가 차별성을 둔 게 팔씨름 선수에 특화된 버전으로 만든 거고요. 그래가지고 총 이렇게 4개의 parallel 그립을 볼 수가 있을 텐데, 이 가운데 그립을 잡았을 때는 정말로 우리가 팔씨름 할 때 시작 자세를 그대로 구현하는 그 정도의 너비가 되겠고, 넓게 잡았을 때는 우리가 좀 더 일반적인 형태의 parallel 그립 훈련으로 기본적인 턱걸이 훈련을 하는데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가장 좁게 잡고 싶다고 하면은 이렇게 잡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좀 더 넓게 잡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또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해가지고 총 4단계로 턱걸이 parallel 그립의 간격 폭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훈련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Parallel 그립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 제품을 분체 도장하기 전에 샘플이 완성되었을 때 우리 심재원 사무국장이랑 그리고 우리 홍지승 선수랑 같이 진영에 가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굉장히 두 선수 모두 만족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대한팔씨름연맹 소속 한 선수의 집에 저희가 와 있는 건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저희 실비스를 믿고선 저희가 제품을 정식으로 런칭하기도 전에 바로 오더를 해가지고 처음으로 설치를 한 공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1호 머신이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것처럼 명판 같은 경우에는 실버가 아니라 골드로, 그 유일한 모델이 되겠죠. 골드 명판이 들어간 모델이 되겠고, 이미 훈련을 꽤 많이 하셨는지 이렇게 이미 밴드가 여기 걸려있는 걸 볼 수 있죠. 노란색 밴드, 빨간색 밴드, 검정색 밴드, 그리고 밑으로는 빨간색 밴드와 보라색 밴드가 이렇게 걸려있는 걸 볼 수 있을 텐데, 여러분 한번 이 밴드의 색상과 이 걸려있는 걸 보고선 누군지 한번 추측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라이트 버전이랑 모든 게 다 동일해요. 이 위에 철봉부가 있다는 거, 그리고 뒤에가 원판을 장착해가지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weight block이 있다는 거, 그 두 개 외에는 기본적인 구성은 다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100kg으로 이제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가지고 기본적으로는 75kg이지만 100kg이 장착된 상태고, 실중량 기준으로는 50kg이 되겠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가 클럽에서 이런 형태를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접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직접 굉장히 쉽게 별도의 원판 없이도 여러분들이 이제 무게를 조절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는 건데, 원래는 이게 1, 2, 3, 4가 추가로 가는 게 맞지만은 지금 이 제품을 구매하신 선수분께서는 어디까지나 이게 지금 반감되는 거기 때문에 한 칸씩 건너뛰어서 5kg, 10kg, 15kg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네요. 요 사이 값은 이제 17.5kg이 되겠고 12.5kg이 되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가정에서도 비록 원판이 이미 많이 구비된 분들은 라이트 버전을 구매하셔가지고 그 기존 원판을 활용하는 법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지만, 처음부터 어떤 이 원판을 끼고 빼는 그런 작업들에 대해서 완전하게 자유롭고 싶고, 그리고 좀 더 수월하게 좀 더 우리가 클럽에서 운동을 하는 것처럼 비슷한 느낌을 받고 싶다고 하면은 weight block이 장착된 헤비듀티 버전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헤비듀티 버전 같은 경우에도 비록 이렇게 반감돼 가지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움직식이기 때문에 50kg이 맥시멈 중량이 되겠지만, 여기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웨이트 그 원판을 추가로 장착할 수 있는 이런 바가 나와 있죠. 그래서 50kg을 다 채운 다음에도 더 높은 중량으로 훈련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바를 통해 가지고 원판을 꼽음으로써 여러분들이 50kg 이상의 중량을 얼마든지 훈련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가운데에 있는 이 weight block을 위한 레일 같은 경우에도 구멍의 수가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죠. 아마 우리가 일반적으로 클럽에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가운데 두 개 정도 또는 하나 정도가 없이 건너뛰어가지고 띄엄띄엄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텐데, 지금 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팔씨름 선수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팔씨름 선수들에게 특화된 케이블 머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을 10에서부터 4, 역시 또 10에서부터 14, 약 4cm 간격으로 굉장히 촘촘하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우리가 이 사람 팔을 놓고 봤을 때 굉장히 미세하게 조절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원하는 방향의 포지션을 잡고 그 상태에서 훈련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레일이 양쪽에 두 개가 있는 이유는 이렇게 긴 밴드를 이렇게 안으로 한번 넣어서 짧게 만듦으로써 좁은 공간에서도 밴드 훈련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도 이게 고안된 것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훈련 방법으로는 한쪽 레일은 이렇게 위로 세팅을 하고 다른 쪽 레일은 이렇게 아래로 세팅함으로써 두 개의 밴드를 응용해 가지고 상하 동시에 자극이 전달되는 그런 팔씨름 훈련을 할 수도 있는 것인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nvil 그립을 장착해서 마침 여기 옆에 팔씨름 테이블도 있죠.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게 되면은 위에서부터 전달되는 자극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는 자극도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방향에서 동시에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머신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더불어 가지고 가운데에 있는 weight block과 연동된 레일을 활용해 가지고 직선 방향에서의 훈련도 추가를 할 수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armwrestling 케이블 타워, 이 실비스 armwrestling 케이블 타워의 이 헤비듀티 버전과 라이트 버전 이 두 가지의 또 큰 차이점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프레임의 규격입니다. 라이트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좁은 공간에서 사용을 하고 그리고 또 택배 배송에 용이하도록 작은 각관을 사용해서 만드는 반면에 이 헤비듀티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프레임이 라이트 버전 대비 훨씬 더 굵고 튼튼한 것을 사용했기 때문에 집안에서도 우리가 실제로 헬스클럽이나 아니면 PT샵에서 운동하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훈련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헤비듀티 버전 같은 경우에는 택배 배송이 불가능하고 반드시 저희 진영과 실비스에서 설치를 직접 나가서 여러분들께 직접 설치를 해드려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은 있겠지만 한번 가까이 와서 봐주시겠어요? 이 안쪽에 있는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제 손바닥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도 아까 라이트 버전과 대비해서 훨씬 더 굵고 튼튼한 그런 프레임을 사용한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weight block이 올라가는 시스템도 이 원통형 레일을 통해 가지고 부드럽게 올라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라이트 버전 대비해서 운동감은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제가 말을 하는 이유가 이게 얼마나 부드럽게 올라가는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사용을 하더라도 소음에 대한 걱정 없이 아주 부드럽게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비듀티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이렇게 weight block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품의 기본 무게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비록 일산지부에서 우리 앙카볼트를 활용해 가지고 바닥에 완전히 고정을 시켰기 때문에 이 제품 자체를 지지하기 위한 원판을 따로 끼지 않아도 됐었지만 이 헤비듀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weight block의 무게가 75kg고 그리고 이 두껍고 튼튼한 그 프레임에서 오는 무게 또한 상당하기 때문에 별도로 원판을 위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어떤 앙카볼트나 그런 작업을 하지 않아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훈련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